자, 요것이 제가 쓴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가 쓰던 독일의 헨켈 부엌칼인데요. 물론 여기 한번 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 썼습니다. 오래 썼기 때문에 제 엄마 하지 않아서 날은 좀 무딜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이렇게 신문지를 놓고요. 가까이에, 손과 가까이 놓고 놨을 때, 이렇게 놨을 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, 왔다 갔다 하면서 썰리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번에 나오는 애터미에서 유통하는 아름다운 칼 미노입니다. 보면 여기서 놓고 한번 볼게요. 지금 소리 들리세요? 이게요, <laughs> 지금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칼을 얹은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칼을 얹었다니까요. 얹었는데, 자, 저 지금 힘 뺐어요. 손에 힘 뺐어요. 얹었는데 그냥 칼이 이렇게 <laughs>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그냥 칼의 무게는 사실은 같아요. 얹어서 그냥 칼이, 예, 얹어서 여기는 좀 잘 안 되네. 오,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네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굉장히 위험합니다. 예, 칼의 절삭력이 굉장히 좋네요.